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또 한 번 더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큰 복을 받으세요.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제목을 따라 하겠습니다. 에훗과 삼갈을 쓰신 하나님. 에훗과 삼갈을 쓰신 하나님. 우리가 세상 살기가 참 어렵습니다. 이렇게 어려운 세상을 살다가 남자가 너무 힘이 들 때면은 지갑에 있는 자기 와이프 사진을 꺼내서 본답니다. 그러면서 내가 이 여자하고도 살고 있는데 이 세상에서 못할 일이 어디 있겠나 하고 이렇게 생각을 한답니다. 여자도 살다가 세상이 너무 힘들면은 지갑에 있는 남편 사진을 꺼내서 본답니다. 내가 이 인간도 사람 만들었는데 세상에 못할 일이 어디 있겠나 이렇게 하면서 <laughs> 지갑에 있는 <laughs> 남편의 얼굴을 본답니다. 여러분, 하나님도 도우시지만은 참 우리가 다 부족합니다. 그러나 서로 돕고 서로 위해주면 어떤 일도 이기고 어떤 힘든 일도 뚫고 승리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성경 본문은 이제 에훗이라고 하는 사사와 삼갈이라고 하는 이스라엘의 지도자를 일으키는 그런 본문입니다. 어떤 분들이 제게 어떤 새 가족을 이렇게 모시고 오면 이런 말을 할 때가 있습니다. 목사님, 저분은요 굉장히 재능이 많으신 분입니다. 그래서 목사님이 하여튼 말씀을 잘 하시면은, 그래서 저분이 참 마음이 이렇게 돌아서면 우리 교회를 위해서 아마 큰 일을 할 겁니다. 목사님께서 좀 말씀을 잘 해주세요. 제가 뭐 새 가족 오면 누구나 다 말 잘하려고 그러지요. <laughs> 그렇죠. 또 어떤 분은 이럽니다. 목사님, 저분은 아주 재력이 대단하신 분입니다. 우리 교회 오셔서 일하면 아마 큰 일을 할 거니까 목사님, 저한테 잘 하여튼 좀 해주세요. 그러기도 하고, 또 어떤 분은 아, 저분은요 영향력이 굉장히 큰 분입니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참 이런 말은 선의지요. 악의가 전혀 없고 또 우리 교회를 생각하는 그런 마음에서 그런 말씀을 하시지요. 그러나 그런 부탁 뒤에 깔려있는 생각에는 조금 문제가 있습니다. 이 문제가 뭔가 하면, 하나님도 재능 가진 사람, 재력 가진 사람, 영향력 있는 사람, 그런 사람 좋아하신다. 그런 사람만 쓰신다. 그런 사람을 더 좋아하시고 더 많이 쓰신다. 이런 의도가 사실 그 속에 깔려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건 편견입니다.
하나님은 물론 과거에 이렇게 역사를 살펴보면은 큰 재능을 가진 사람, 또 재력이 있었던 사람, 영향력이 있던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큰 일을 하신 분들도 계십니다. 그러나 그 사람이 재력이 있거나 재능이 있거나 영향력이 있어서 크게 쓰임받은 것이 아니라 그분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분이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믿음이 있기 때문에 쓰임받은 줄 믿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교회사를 보면 세상적인 기준으로 볼 때는 굉장히 약점이 많고 또 누가 보아도 그 사람 참 평범한 사람인데 지극히 일상적에서 두드러지지 않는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그 사람이 예수를 믿고 난 다음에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서 아주 놀랍게 쓰임받은 사람이 참 많습니다. 그리고 어떤 사람은 굉장히 능력이 있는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서는 초라하게 쓰임받고 그렇게 하나님 품으로 간 그런 사람들도 있습니다. 오늘 우리 성경 본문에는 약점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 내놓을 것이라고는 별로 없었던 그런 사사들이 하나님 앞에 쓰임받은 그런 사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람들 앞에 드러내놓을 만한 특기를 가지고 있든지 재능을 가지고 있든지 없든지 간에 하나님은 우리를 사용하시기를 원하시고 또 에훗과 삼갈 같은 그런 사람들을 썼다는 것을 오늘 성경 본문을 통하여 알 수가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은 내 스스로가 약점이 많다고 생각을 하고 지극히 평범한 삶을 살아가고 있다고 해도 너무 여러분 주눅들거나 기가 죽어 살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특별한 재능이 없는 사람도 하나님의 일에 귀히 쓰시고 놀랍게 쓰시고 힘있게 붙들어서 당신의 사역에 쓰셨다는 사실을 오늘 본문을 통하여 깨닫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쓰임받은 사람은 왼손잡이 사사 에훗입니다. 이 사사라고 하면 이제 저지, 즉 재판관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이스라엘이 왕정을 시작하기 전에는 이 사사라고 하는 사람들을 세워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다스리시고 지배했습니다. 이스라엘은 옷니엘이라고 하는 사사, 여러분 갈렙이라고 하는 사사 이야기를 들어보셨지요? 갈렙은 40세에 여호수아와 함께 믿음을 가지고 가나안 정복에 그런 확실한 믿음을 가지고 있다가 가나안에 들어가서도 85세가 되었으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두려워하며 점령하지 못하던 그 예루살렘 주변의 그 땅을, 그 요새 같은 땅을 내가 지금 85세로 돼 내가 40세 때나 지금이나 출입하기에 그때와 같습니다. 이 산지를 내게 주십시오. 그날에 모세가 내게 말했는데 하나님께서 내게 능력을 주시면 내가 이 산지를 능히 점령할 것입니다 하고 나가서 순종의 사람으로, 용기 있는 사람으로 그렇게 그 땅을 점령했던 축복의 사람입니다. 이제 그 동생이 옷니엘인데, 이 옷니엘이 40년 동안 사사로 있으면서 이스라엘의 태평 시대를 지냈습니다. 누가 지도자가 되느냐 하는 것은 참 이렇게 중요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 옷니엘이 죽고 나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또 악을 행하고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그런 모습으로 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영적인 이스라엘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요, 하나님 잃어버리면 안 됩니다. 그때부터 영적인 어려움, 또 세상적인 어려움을 이길 수 있는 능력을 상실하고 방황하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14절에 우리가 읽지 않았지만 이에 이스라엘 자손이 모압 왕 에글론을 18년을 섬겼다고 했습니다. 18년 동안 모압이라고 하는 사실은 상당히 적은 족속입니다. 솔로몬이나 다윗 같은 왕이 들어섰을 때에는 이스라엘이 그런 나라에서 다 조공을 받고 그랬던 이스라엘 주변에 아주 보잘것없는 족속들인데 이 사람들에게 18년 동안이나 압제를 당하게 되었습니다. 15절에 보면 이때 비로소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었다고 했습니다. 평안할 때에는 하나님을 잊어버리더니 곤란 중에 처해서는 하나님을 찾습니다. 혹시 나도 이런 신앙생활을 하고 있지 않은지 한번 돌아보아야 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이 부르짖으니까 새로운 사사를 세우셨는데 이 사사의 이름이 에훗입니다. 그런데 15절 말씀 보면 그는 곧 베냐민 사람 게라의 아들 왼손잡이 에훗이라고 했습니다. 에훗은 왼손잡이였다는 것이 사실은 상당히 치명적인 결함입니다. 이제 오늘 이 본문을 볼 때에는 그저 오른손보다 왼손을 조금 더 잘 쓰는 그런 사람이겠거니 그렇게 말하지만 원문을 잘 살펴보면은 오른손을 거의 못 쓰는, 그러니까 오른손을 못 쓰는 약점이 있는 사람, 오른손에 장애를 가진 큰 약점이 있는 사람이 에훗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왼손잡이 에훗을, 장애가 오른쪽 손에 장애가 있는 그 에훗을 쓴 것을 오늘 성경 본문은 말하고 있습니다. 근데 에훗은 베냐민 지파라고 했어요. 이 베냐민 하면 벤 하면은 아들, 그런 의미를 갖고 있어요. 히브리어에서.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벤이라고 하는 이름을 이름에 많이 붙입니다. 벤 카슨, 벤 야후다, 벤 요하난. 그러면 이제 요하난의 아들이다, 야후다의 아들이다. 그래서 벤이라고 하는 이름을 많이 붙여요. 근데 베냐민 하면 벤 하면 아들이라는 뜻이고 야민 하면 오른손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 베냐민 지파라고 하는 지파는 오른손 지파다, 오른손의 아들이라, 이런 의미를 가진 지파가 베냐민 지파입니다.
그러니까 이 12 아들 중에서 이 베냐민, 오른손의 능력을 가진 지파, 오른손의 아들이라고 하는 그런 지파에 그 오른손을 못 쓰는 왼손잡이가 이제 말하자면 하나님 앞에 붙들려 쓰임받은 장면을 오늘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 왼손잡이 사사 에훗이 쓰임받은 후에요, 우리가 오늘 사사기 3장을 읽었죠. 사사기 20장 15절 16절을 보면 이런 본문이 나옵니다. 그때 성읍에서 나온 베냐민 자손의 수는 칼을 빼는 자가 모두 26,000이요. 그 외에 기부와 거민 중에 택한 자가 700인데 이 모든 백성 중에서 택한 700명은 다 왼손잡이라. 물매로 돌을 던지면 홀이라도 틀림이 없는 자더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원래 이 베냐민 지파라고 하는 것은 오른손의 지파고 오른손의 능력이 있는 지파고, 성경에도 보면 오른손이 능력이 있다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요셉이 자기의 두 아들을 데리고 하나님 앞에 나갈 때 장자를 오른손편에, 차자를 왼손편에 이렇게 데리고 나가서 축복받기를 원했는데, 여러분이 알다시피 야곱이 손을 어긋 맡겨서 둘째 아들에게 오른손을, 또 큰 아들에게 왼손을 올리니까 요셉이 아버지 그렇게 하지 마십시오 하면서 손을 다시 이렇게 정상적으로 해서 올리려고 했어요. 그러니까 눈이 멀었지만 야곱이 나도 안다 아들아, 나도 안다 아들아. 하나님께서 큰아들도 축복하시고 작은 아들도 축복하시지만 이 경우에는 작은 아들에게 오른손을 올려 더 크게 축복하기를 원하신다 하고 끝까지 손을 어긋 맡겨서 축복하는 장면이 창세기에 나옵니다. 근데 이런 오른손을 쓰지 못하는 이런 약점이 있는 이런 에훗이라고 하는 사사가 쓰임받은 다음부터는 그 오른손 지파라고 하는 베냐민 지파에서 왼손잡이 참 훌륭한 사람들이 많이 나왔다는 거예요. 여러분, 참 이렇게 쓰임받기가 어려웠던 사람들이 이렇게 힘있게 쓰임을 받으면 능력이 없고 힘이 없던 사람들, 어떤 장애인이 큰 일을 했다 그러면 장애를 가지고 있어서 이 세상이라고 하는 장벽에 막혀서 우울해하고 힘들어하던 사람이 용기를 얻고요. 그리고 그 사람을 본받아서 훌륭한 사람이 많이 일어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평범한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붙들려서 멋지게 쓰임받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왼손잡이를 사용하신 이유는 사람들의 고정관념을 깨기 위해서. 베냐민 지파에서는 오른손을 잘 쓰는 사람, 오른손에 능력이 있는 사람들에게서 훌륭한 사람이 나왔지만은 이제는 오른손잡이 왼손잡이 할 것 없이 하나님은 쓰신다, 이렇게 고정관념을 깨기 위해서 이 왼손잡이 사사 에훗을 썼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므로 사람에게 있어서 장점이라고 하는 것이 반드시 본인의 축복이 아닐 수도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어떤 사람은 장점 때문에 망합니다. 예컨대 어떤 사람은 아주 뛰어난 지식이 있기 때문에 그 지식 때문에 하나님 눈에 별로 좋지 않게 보이고, 오히려 그 자기의 대단한 지식 때문에 하나님도 무시하고 사람들 앞에서 오만한 사람으로 살다가 쓰임받지 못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많은 재물을 소유하고 있다고 해서 사람들을 깔보고 무시하고 그렇게 오만한 사람이 된다면 그 사람의 지식이나 그 사람의 재물은 사실은 사단에게 이용당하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건강하다는 것 때문에 그것이 축복일 수 있지만 그 건강 때문에 야, 하나님을 믿으려면 내 주먹을 믿어라, 이런 자기의 건강함 때문에 하나님을 찾지 아니하고 사람들 앞에서 오만하다면 그 사람의 그 건강은 축복이 아니라 오히려 함정이 되고 오히려 세상에서도 하나님 앞에도 쓰임받지 못하는 것이 될 것입니다. 우리 다들이 가지고 있는 장점이 우리를 교만하게 만들지 못하도록 여러분 장점이 있다면 더욱 겸손하시고 약점이 있다면 이 말씀을 듣고 용기를 얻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오늘 고집과 편견을 없애기 위해서 우리 앞에 등장시킨 사사가 바로 에훗입니다. 그래서 어느 성경학자는 에훗 사건을 이렇게 평가하였습니다. 오른손을 못 쓰던 에훗, 그는 자신의 단점 때문에 하나님을 의지했다. 그랬더니 주님이 오른손이 에훗의 오른팔이 되어주셨다. 그러니까 에훗은 왼손밖에 쓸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의지했더니 그 능력의 하나님, 온 우주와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역사의 주인 되신 그 하나님이 오른손이 되어주셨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약점과 부족함이 오히려 하나님을 의지하게 해서 하나님을 의탁할 때에 하나님께서 그 약점의 보충자가 되시고 그 에훗의 오른손이 되어서 함께 주셨다는 것입니다. 시편에는 오른손이라는 단어가 참 많이 나옵니다. 시편 74편 11절에 보면 주께서 어찌하여 주의 손 곧 오른손을 거두시나이까 그렇게 말했어요. 시편 77편 10절 11절에 보면 또 내가 말하기를 이는 나의 연약함이라. 지존자의 오른손이 해 곧 여호와의 옛적 기사를 기억하며 그 행하신 일을 진술하리이다 그랬습니다. 시편 기자가 연약할 때 하나님의 오른손이 그를 도왔다 이렇게 표현한 것을 보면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오른손이라고 하는 것은 그렇게 중요해요. 근데 이 에훗은 그 힘있게 쓸 오른팔이 쓰지 못하는 혹은 장애가 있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그럴 때 그는 그 오른손의 연약함 때문에 낙심하거나 실망한 것이 아니고 오히려 그 오른손이 약하다는 것 때문에 하나님의 도와주심을 의뢰하고 그럴 때 하나님께서 그를 도우셔서 그의 오른팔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약점이 있을 때, 부족이 있을 때, 때로는 이 험한 세상을 살아가면서 실패가 있을 때, 실패했다고 낙심하지 말고, 약점이 있다고 낙심하지 말고, 부족함이 있다고 낙심하지 말고 하나님 의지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그 약점을 오히려 힘있게 하시고 하나님이 그 실패를 오히려 붙들어서 더 힘있게 여러분들을 세우시고 힘있게 사용한다는 사실을 그렇게 믿고 하나님 앞에 도우심을 구하고 하나님 내 오른팔이 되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내 약점을 보강하시는 보강자가 되어 주시옵소서. 전능하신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시옵소서. 이렇게 오히려 기도하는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능력 있는 손, 힘 있는 손, 나에게는 없지만 내게 능력 되셔서 하나님께서 나를 사용하실 것이 분명합니다. 그것이 오늘 성경 본문의 말씀인 것입니다. 여러분의 약점은 무엇입니까? 에훗처럼 신체적인 약점을 가질 수도 있습니다. 또 정신적으로 고통받는 정신적인 어려움일 수도 있을 것입니다. 혹은 환경적으로 너무 불리한 여러 가지 여건에 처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 약점 때문에 좌절하지 말고 그 약점 때문에 실의에 빠지지 않는다면 하나님께서는 그 약점 때문에 오히려 여러분들을 붙들어 주시고 그 약점 때문에 여러분들을 붙들어 일으켜 하나님께서 쓰실 것입니다. 그 사람이 바로 에훗입니다. 오늘 31절 말씀에는 삼갈에 대해서 언급이 나옵니다. 오늘 31절 말씀 보면 에훗의 후에 아낫의 아들 삼갈이 사사로 있어 소모는 막대기로 블레셋 사람 600명을 죽였고 그도 이스라엘을 구원하였더라 그랬습니다. 삼갈은 소모는 막대기로 이스라엘을 구원했습니다. 소모는 막대기는 농부들이 사용하는 평범하고 일상적인 생업의 도구입니다. 그 지팡이가 비싸겠습니까? 그저 들판에 가서 아무렇게나 자라고 있는 나무 가운데 그저 길쭉하고 좀 이렇게 똑바른 게 있다면 그걸 그저 이렇게 부러뜨려 가지고 적당하게 잘라서 야, 이걸로 소를 몰면 참 좋겠다 이렇게 생각해서 가지고 나온 지팡이 아니겠습니까? 근데 사실 이게 아무 쓸모가 없는, 어떻게 보면 너무 평범한 그런 지팡이인데 이것이 무기가 되고 도구가 되어서 하나님 앞에 쓰임받았더라. 그러니까 이 사람은 하나님의 소명을 받기 전에는, 은혜를 받기 전에는 그저 땅이나 일구고 소나 모는 그런 농부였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삼갈에게 주님이 부르는 음성이 들려옵니다. 이스라엘이 위기에 빠졌다.
내가 사람을 찾는데 뜻밖에도 그 소명이 이 농부 삼갈에게 찾아왔습니다. 아마 삼갈은 이때 이렇게 말했을 것입니다. 하나님, 저 같은 사람이 무슨 일을 하겠습니까? 저는 뭐 전쟁을 알지도 못하고 저는 무기를 쓸지도 모르고 그저 여기서 흙 파서 이 땅에 밭 일구고 그렇게 사는 사람인데 어떻게 이스라엘을 구하라고 저를 부르십니까? 아마 이렇게 대답하지 않았겠습니까? 삼갈은 아침부터 저녁까지 농사를 짓고 그렇게 살던 정말 평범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주님이 이 농부 삼갈을 부르셨습니다. 아마 여러 가지 핑계를 대고 저는 그런 걸 할 능력자가 아닙니다 하면서 거부할 수도 있겠으나 삼갈은 아무 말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 순종을 하였습니다. 여러분, 농부가 무슨 전쟁을 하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은 이 삼갈을 들어 사용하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쓰실 수 없는 두 종류의 사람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지나치게 자신만만한 사람입니다. 하나님보다 자기를 더 믿는 사람. 이 사람은 하나님 쓰기가 아주 곤란합니다. 아주 교만한 사람, 자만심으로 꽉 차 있는 사람, 자기 의견을 절대로 틀리는 법이 없다고 고집을 부리는 사람, 내 방법이 항상 최선이라고 생각하는 사람, 이런 사람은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 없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이 그 사람을 찾아가서 도와줄 유지가 전혀 없기 때문에 이렇게 너무 자신만만하고 교만한 사람은 하나님이 쓰기는 어렵습니다. 아니, 하나님이 쓰시기는커녕 그런 사람은 하나님의 복음조차 받아들이지 못하는 사람입니다. 두 번째는 지나치게 자신이 없는 사람입니다. 아이고, 하나님, 제가 무슨 일을 하겠습니까? 이렇게 말하면서 하나님을 피해 다니는 사람이 있습니다. 자신에게 주어진 능력을 과소평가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 그런 잘못된 열등감에 빠져서 주님의 일을 못하는 사람. 이런 사람을 하나님이 쓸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본문에서 보면 이 삼갈이라고 하는 사람은 간단하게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왜 간단해요? 그 말은 하나님이 딱 말씀하시니까 자기가 능력이 있든 없든 하나님이 알아서 아시겠지. 그리고 순종한 사람이에요. 그런 자기가 날마다 쓰는 소모는 막대기 하나밖에 없었으나 그 소모는 막대기를 들고 하나님을 의뢰한 사람. 삼갈은 특별한 재주나 뛰어난 재능이 있어서 하나님 앞에 쓰임받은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도 지극히 평범한 소시민 중에 한 사람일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의기소침하지 마십시오. 당신의 평범함이, 여러분의 평범함이 하나님의 손에 붙들린다면, 하나님이 여러분을 붙드신다면 여러분은 누구나 삼갈처럼 쓰임받을 수 있습니다.
어린아이의 손에 들렸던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라고 하는 보잘것없는 도시락을 기억해 보십시오. 그 평범하고 적은 것이 주님의 손에 붙들렸을 때 어떤 기적이 일어났습니까? 삼갈의 손에 들려있던 소막대기를 사용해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신 하나님은 오늘도 평범한 우리를 사용하십니다. 저도 이렇게 목사가 되니까 이 자리에 서서 이렇게 설교하고 그러지요. 저도 아주 어렸을 때는 되게 숫기가 없고 소심한 그런 소년이었어요. 또 지금도 사실은 이제 목사님들이 뭐를 시키고 직분을 맡기고 그러면 그냥 감당하지. 이렇게 목사님들 사이에 묻혀 있으면 그냥 뒤로 이렇게 빠져서 잘 말도 못하고 그러는 목사입니다. 그래도 하나님께서 이렇게 여러분들 앞에 서서 설교하도록 저를 부르시고 목사로 쓰시지 않습니까? 여러분, 삼갈의 손에 들려있던 소망 막대기, 이건 정말 평범한 것입니다. 우리 앞에는, 우리에게는 사람에게 내놓아 보고 싶은 그런 것보다 감추고 싶은 약점이 많지만 사실은 하나님 앞에 그것을 내어놓으면 그것이 약점일지 모르지만 그것이 부족한 것일지 모르지만 그래, 너에게 있는 것이 그것이냐, 내가 그것을 들어서 너를 크게 사용하겠다고 말씀하시는 하나님, 그분이 하나님이라는 것을 알고 여러분에게 있는 작은 것을 감사하고 적은 것을 하나님 앞에 내어놓는 사람 되기를 바랍니다. 사사 삼갈은 우리같이 평범한 직장인, 평범한 농부, 가난한 상인, 지극히 평범한 사람이 하나님께 순종할 때 비범한 사람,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이 되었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순종은 우리의 인생을 바꾸어 놓습니다. 여러분, 언제까지 나는 재능이 없다든지 가진 것이 없다든지 하면서 세월을 허송하겠습니까? 세월은 화살같이 지나가는 것입니다. 쓰임받고 싶어도 못 쓰이는 날이 곧 옵니다. 우리 얼굴에 피부가 처지고 주름이 생기고 머리가 휘어지고 이빨이 빠지고 그럴 날이 여러분 앞에 서 있는 목사가 젊어 보입니까? 금방 찾아올 것입니다. 그러기 전에 작은 것이라도 평범한 것이라도 하나님 앞에 붙들려 쓰임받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왼손잡이 사사 에훗은 평범 그 이하의 장애를 가진 사람임에도 하나님께 순종할 때 쓰임을 받았습니다. 그것도 오른손의 아들이라고 하는 이름을 가진 지파에서 왼손잡이로 쓰임을 받았다는 말입니다. 그가 잘나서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그의 오른손이 되셔서 그의 부족을 채워주셨습니다. 여러분의 약점을 채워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실패했다고 너무 낙심하지 마십시오. 그 실패를 다시 교훈 삼아 일어나게 하시는 분, 다시 힘을 주셔서 일으켜주시는 분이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조금도 의심하지 말고 믿고 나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순종의 사람에게 내 능력 이상을 발휘하도록 그 오른손이 되어 주십니다. 나는 평범하다고 생각할지 모릅니다. 너무도 주목받지 못하는 삼갈처럼 소모는 막대기 하나 가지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이걸 가지고 무슨 주님의 일을 하겠느냐고 반문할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소모는 막대기 하나로 블레셋 군대 600명을 이기게 하시고 사사가 되게 하셨습니다. 모세는 나이가 80이 되어서 이제는 내가 더 이상 쓰임받을 수 없겠다고, 이런 늙은이가 하나님 앞에 무슨 쓰임을 받겠느냐고 그렇게 말할 때 양떼를 이끌어가는 그 지팡이, 살구나무 지팡이 그 하나로 하나님 앞에 순종하여서 쓰임받았습니다. 모세의 능력이 아닙니다. 삼갈의 능력이 아닙니다. 에훗의 능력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능력 주시기 때문에 그렇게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순종하십시오. 하나님은 순종의 사람을 쓰십니다. 이 시대에도 헌신의 사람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이 부르실 때 예하고 고정관념을 깨고 응답하십시오. 그때부터 하나님이 나를 쓰십니다. 내 능력 이상의 능력을 주시고 내 힘 이상의 힘을 주시고 내 오른팔이 되어 주셔서 이제까지 쓰임받지 못했어도, 이제까지 손 놓고 있었어도 그리스도인이라면, 예수 믿는 사람이라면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순종하기만 하면 하나님이 능력 주셔서 여러분을 쓰신다는 것을 조금 더 의심하지 말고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부르십니다. 그리고 여러분을 멋지게 디자인하셔서 쓰시는 창조자 하나님이십니다. 다 낡은 건물도 싹 리모델링 해보면 얼마나 멋있습니까? 하나님은 여러분을 부족하다고 하고 나는 아무것도 없다고 하는 여러분을 멋지게 여러분의 인생을 디자인하셔서 다시 쓰시는 창의적인 창조자시고 능력자이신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더 시간이 가기 전에 하나님 앞에 응답받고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여서 쓰임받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쓰임받을 때 하나님은 여러분을 힘주시고 오른팔이 되어서 여러분을 쓰실 것입니다. 이 시간에 잠시 눈을 감으시고 하나님 앞에 하나님 나를 써달라고, 나의 평범함, 나는 부족하지만 하나님이 부르시면 내가 응답하겠습니다. 나를 사용해달라고 이 시간에 잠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부족합니다. 우리는 평범한 소시민일지 모릅니다.
그런 하나님 왼손잡이, 하나님 오른손에 지팡이를 쓰시고 왼손잡이로 약점이 많은 에훗을 쓰셨고 너무도 평범한 정말로 소막대기를 들어 쓰셨던 하나님, 농부였던 삼갈을 쓰셨던 하나님, 우리가 이 땅에서 부족하다고만 하지 말게 하시고 내가 부족하다고 하는 고정관념을 깨고 나는 약하다고 실패했다고 하는 고정관념을 깨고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그런 에훗과 삼갈처럼 힘있게 들려 쓰임받는 하나님의 사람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역사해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